나이는 서른일곱 살 개처먹고 요즘에 생긴 버릇은 방구석에 누워서 배달의 민족 구경하기. 밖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는 일은 항상 피곤한 일이며 집에 와서 에어컨 켜고 누워있는 게 가장 큰 행복과 만족. 어렸을 땐 약속이 없으면 뭔가 왕따 같고 소외되는 것 같아서 약속을 잡곤 했지만 요즘은 정말 평생 함께할 몇 명 제외하고는 약속을 잡지 않는 게 최대의 목표. 오늘은 설빙이 먹고 싶었고 설빙 하나 시켜볼까 하고 메뉴판을 열어보았습니다. 설빙 메뉴 중 중고 오이공디는 인절미 빙수입니다. 가격은 팔천구백 원. 요즘 물가를 생각하면 생각보다는 혜자인 것 같은데 최저 주문 금액에 걸려서 어쩔 수 없이 요거통통 메론 설빙을 주문합니다. 이런 풀옵션은 누가 시키는지 이해가 안 갔는데 한번 얻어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. 팔천구백 원짜리 중고 오이공디 빙수 보다가 최저 금액에 걸리고 배달료 추가되니 만 구천구백 원짜리 빙수가 되었고요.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좀 보류했습니다. 배달업은 자유시장이고 비싸다고 생각하면 이용하지 않으면 되는 법. 날로 먹는 것 같아서 내가 라이더가 돼볼까 싶지만 딱히 라이더를 하고 싶진 않습니다. 자유시장이니 그러려니 하고요. 단지 좀 아까워서 다른 방법이 없나 생각해 보았습니다. 풀무원 들기름 메밀 막국수는 쿠팡에서 이 인분에 오천오백 원이고 일 인분에 이천팔백 원 수준으로 배달료 사천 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. 나가서 사먹는 가격의 사분의 일이고요. 물만 끓이고 들어있는 거 대충 넣어서 먹으면 라면처럼 만들기도 쉽습니다. 요즘에 맛있어서 자꾸 먹고 있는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학교 입학하며 집을 나가 산 지는 십칠 년 차. 기숙사와 오피스텔 원룸을 전전하며 자취요리는 예전에 졸업해서 요즘엔 잘 안합니다. 그런데 배달시켜 먹는 음식이 혼자 시켜 먹기엔 너무 비싸다 보니 아주 간단한 정도는 좀 해먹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요즘은 아주 간단한 것들만 해먹습니다. 여러분들 배달료 너무 아까워하지 말고 차라리 적당하게 해먹을 수 있는 걸 찾아보세요. 이천팔백 원이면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무조건 싸다고 추천하는 건 아니고 맛이 꽤 괜찮은데요. 들기름에 맛소금 같은 게 좀 들어있는 것 같고 좀 짭짜름해서 되게 중독성이 있습니다. 나이는 서른일곱 살 개처먹었지만 방구석에서 풀무원 들기름 메밀 막국수 먹으며 임세준 교수님의 도플러 에코 강의를 들었고 diastolic dysfunction의 E over E prime에 대해서 뭔진 모르겠지만 뭐 그런 게 있다는 거 정도는 오늘 좀 알게 되었습니다. 가격도 중요하지만 치우는 것도 간단해야 됩니다. 치우는 게 복잡하면 그것도 돈이고요. 차라리 나가서 먹는 게 싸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다이소나 온라인에서 파는 이런 망이 있는데 싱크대에 음식물 찌꺼기 끼는 거 개극혐인데 이런 망을 사용하면 설거지하기도 쉽습니다. 대충 이런 식으로 하나씩 세팅해 나가며 살고 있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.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.